안녕하세요. 이기범입니다. 네. 네, 저는 조각을 전공을 하고요. 전통등 연구회라는 곳에서 등을 만드는 거를 한 15년, 20여 년 가까이 이렇게 하다가 독립을 하고 제가 이제 고민을 했던 게 어떻게 하면 공예를 예술의 분야로 발전을 시킬 수 있을까, 이런 고민을 하면서 작업을 하게 됐어요. 저 어릴 때부터 많이 들었었고 많이 부르기도 했었던 그 동요, 반달이라는 동요에서 착안을 해서, 그게 이제 1924년 일제 강점기 시절에 윤구경 선생님이 작사 작곡하신 대한민국 최초의 창작 동요라고 해요. 일제 강점기 암울한 시기를 어린이들에게 어떻게 꿈과 희망을 줄 수 있을까, 어떻게 극복해 나가고 잘 헤쳐나갈 수 있게 해줄까, 길잡이를 할 수 있는 어떠한 그 예술로서 그러한 역할을 해줄까를 고민하시다가 만든 노래라고 하세요. 그 2절에 가면은 그 달이 어떠한 등대 같은 존재를 보면서 희망을 가지고 극복해 나가자, 그런 의미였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도 그런 느낌을 받아서 코로나 시절을 그 어려움을 어떻게든 잘 극복해 나가자, 그런 의미로 이 작업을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. 그래서 저 가운데에 있는 큰 푸른 빛을 띠고 있는 저 둥근 모양은 보시면은 저게 이렇게 쇠로 이렇게 프레임이 나무결 모양으로 이렇게 좀 모양을 잡아놨어요. 나뭇잎이 잎맥이 이렇게 살아있는 것처럼. 그래서 그 계수나무의 잎과 달의 그 형상을 저 큰 등에다가 이제 구체화하고요. 그 다음에 색은 고민을 하다가 은하수의 색을 좀 넣어봤어요. 그래서 밤하늘에 있는 은하수의 색과 저렇게 점점이 찍혀져 있는 게 이제 별을 표현을 해본 거예요. 한지등을 만드는 기법에 충실한 그런 기법이고요. 그래서 한지등의 기법이라고 하는 것은 철사나 이런 뼈대를 만들 수 있는 프레임을 만들 수 있는 그런 재료를 입체적으로 만들어서 속을 비워놓고 겉에다가 종이를 붙이죠. 한지를 붙이는 거죠. 한지를 붙인 다음에 가운데에 그 빛을 가두어 둘 수 있는 그 공간, 그런 공간을 만들어서 가운데에 그 광원을 넣는 것을 한지등, 전통등의 개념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. 그게 한지등이 가지고 있는 단점이 밤에는 빛이라는 강력한 조형 요소가 있어서 눈에 확 들어오는데, 그러니까 사람들한테 시선을 끌어줄 수 있는 그런 매력이 있는 거죠. 기본적으로 빛이라는 게, 빛과 색이. 근데 낮에는 그 빛이 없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많이 죽어버려요, 이게. 그래서 그거를 좀 더 이렇게 좀 커버해 줄 수 있는 요소를 찾다 보니까 그 철사를 망치로 다 이렇게 모루에다가 놓고 때려서 이제 단조를 해서 그 종이가 잘 붙일 수 있고 낮에 보면은 단조를 한 부분이 엠보싱 이렇게 생기면서 이렇게 반짝반짝 빛나거든요. 빛이 반사가 되면서 그 단조를 해서 그 뼈대를 좀 더 이렇게 다르게 좀 만들어서 낮에도 볼거리를 좀 만들려고 좀 노력을 해봤죠. 옆에 작은 것들은 그 많은 그 별들을 의미하는 그 조형물인데, 오브제라고 기존에 있는 그런 어떤 공업적으로 상업적으로 나온 제품을 미술에다가 그대로 갖다 써서 활용을 하는 그런 표현 기법이 있어요. 그 오브제 기법이라고 하는데, 종이의 색깔이 여러 가지 색깔을 넣어서 종이 색깔이 바뀌면서 이제 저 색이 좀 다르게 나오는 거예요. 이 별들이 이제 여러 가지 색을 띠고 있으니까 그런 느낌을 약간 우연의 효과를 이용해서 표현을 해본 거죠.